가보자.
공.
아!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안되겠다. 이걸로 간다. 완전 좀비를 밀쳐버리겠다는 마인드로 가겠습니다. 그냥 밀쳐버리겠어. 뭐야 이거 왜 안 가져? 뭐, 아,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이 있다. 뭔가 있다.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이 인간을 가로막고 있다. 대한민국 사회를 반영한 건가? 뭐야, 지나가지? 누가 페미니즘을 전파했나봐요. 유리천장이 깨진 모습이죠? 뭐야 저거? 뭐야? 어? 에라! 어, 이러지 마세요! 어, 왜 이러세요? 에라 모르겠다. 아, 뭐야! 어, 어떡해! 어, 그래 그래. 아, 모르겠어 나. <laughs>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일로와 이 새끼야. 저항하지 마라. 순순히 우리의 동료가 되라. 어? 야!
공.
어, 이 개새끼 때문에 길막할 뻔했네 지금. 야, 저리 안 가? 어? 아!
공.
어? 여기서 이렇게 질, 폭주 스킬을 쓴 다음에 들어가면은 그냥 됨. 바로 찢어버리기. 사랑해요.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이 새끼야, 일로와.
공. 공.
어? 일로와 이 개. 아우, 쟤 뭐하니? 어?
공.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오우, 야 진짜 왜 그러냐 우리들끼리. 어? 으아! 아! 오, 씨! 뭐야 이건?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야, 야, 미안하다. 이거 위험한 거 아닌가요? 어! 어!
위험해. 빨리 가, 이씨. 빨리 가라고. 후. 정말 큰일 날 뻔했다. 그쵸? 이 플레임 잭해머가 진짜 국밥입니다. 국밥. 그냥 이게 좀비 뮤턴트에서 제일 사기총이야. 이게 그냥 풀잭이 제일 사기총이에요. 여기서 잔뜩 두들겨 패는 소리가 나는걸? 그래, 가만히 있어. 아, 이 개새끼야! 길막을 하면 어떡하냐. 뭐야 이건. 아주 그냥 간이 배 밖으로 나와 소풍을 갔구나. 가버렸? 어? 야, 이 새끼 뭐야! 어우씨! 어, 뭐야! 어, 이거 뭐임? 아잉, 때리지 마잉. 때리지 마잉. 수류탄 던지지 마! 도와줘! 그렇지, 이쁜이! 그렇지! 그렇지, 이쁜이. 엄청 창의적인 공격이었어. 줄여서 엄창. 일로와, 나랑 친구하자. 내가 안아줄게. 내가 사랑해줄게, 그냥. 평생, 어? 사랑해줄게. 바로 얀데레. 아, 아, 그래, 그래. 체피르 씨야, 사랑한다. 두창 전파 완료. 비켜, 이 개색. 아, 아잉, 왜 이래, 이러지 마잉. 잉, 이러지 마잉. <laughs> 아, 이러지 마. 왜 이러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래. 아, 으깃! 이러지 마. 아, 잠깐만요. 오 대 일은 좀 아니지 않나요? 뭐야 이건. 어, 그래, 고맙다 해가오야. 해가오를 그냥 아해가오 시켜버린 거야. 어, 잠깐만, 나 죽는다. 해가오야, 나를 지켜줘야 돼. 아, 해가오 이 쓸모없는 놈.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이씨 깜짝아. 야, 이 새끼 왜 기본 권총이야? 너 그걸로 어떻게 좀비 잡게 이놈아. 빤스라서 벗어서 던져야 될 거 아니야 좀비한테. 뭐야, 뭔 소리고? 어어. 존나 무서운걸? 동료들이랑 뭉쳐야겠다. 제가 도와드리러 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녀석을 아주 죽여버리는 거야. 어! 어떻게 어떻게 이거 이거 도망쳐야 돼 이거. 우리 둘로는 안 된다 더 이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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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살려줘. 살짝 여기 숨어있으면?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그래 그래. 어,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말라고. <laughs> 아니야, 근데 첫 번째 너무 속았어. 이걸로 간다. 뭐 하는 거야? 문에다가 왜 칼질을 해? 어, 뭐야, 문을 부수네? 그거 부수면 돈 내고 가, 이 새끼야! 바로 그냥 재생의 바람 도란의 방패로 응수하는 거예요. 나를 쓰러뜨려봐라. 이쯤에서 좀비 폭탄을 던진 척하면서 칼을 드는 거야. 날 쓰러뜨려봐라.
やれやれだぜ。
어, 씨발. 어, 잠깐만요. 이건 너무 세잖아요. 어휴, 이 십 년. 대가리를 그냥 바로 대굴박 방갈주. 나는 도망가야겠다. 걱정하지 마. 내가 곧 갈게. 내가 왔어! <laughs> 좀비는 동료를 버리지 않는다. 잘 알아둬라. 넌 죽었다. 우리 여섯 명을 어떻게 이길래? 뭐야? 약간 분위기 이상해지는걸? 아니, 어디까지 날아가요 저 녀석은. 내가 몸에 불을 붙였거든. 그래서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이 위층에 있군.
진짜임. 여기 숨어있죠? 딱 보이죠? 개새끼야! 불 붙여서 다 안다고. 뭐야! 아니 어디감? 어 뭐지? 와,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것 같은걸? 뭐야, 왜 이제 다 좀비가 되어버린 거니? 아니 인간이었던 녀석들 다 어디 간 거야? 왜 다 살아있는 산송장이 되셨어요? 올라온 새끼는 뒤진다. 올라온 새끼는 죽어 나한테. 라고 말하니까 아무도 안 올라와. 이때냐! <laughs> 뭐야 이건 씨발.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벽에 매달려 있다가 내려오는 게 어딨어요. 네가 무슨 어? 나무늘보야? 어떻게 벽에서 나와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뭐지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야 이거 좀 위험하거든. 저거 홍익인간은 좀 위험해요. 하지만 다굴빵 앞에 장사 없다. 어? 사실 장사 있을지도? 지금이니! 어, 뭐야 이거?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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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얘를 어떻게 해봐라. 그렇지, 넌 벽에 몰렸다. 이게 무슨 뜻이냐? 나한테 죽는다는 소리야. 어? 아니 저놈은 채팅 치다가 죽어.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된다니까? 좀비가 지금 너의 살점을 먹기 위해 딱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어떻게 여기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있니? 죽고 싶다고 아주 환장을 했구나. 오, 섹스. 오, 씨발. Oh my god, 개새끼야. 아, 깜짝아. 야, 깜빡이 켜고 들어와. 너 죽고 싶어? <laughs> 야, 이 새끼 무빙 좀 보세요. <laughs> 맞출 수가 없어. 맞출 수가 없어요. 어, 개 무서운데? 일로 온다. 어, 이 씨발. 어떻게 해봐, 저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어, 반갑다. 숨어 있다가 이제 좀비가 오면은 이제 너 죽고 나 죽고를 이제 하는 거지.
아, 니가 이거 진짜 이거 니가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여기서 갑자기 한 바퀴 돌아서 somersault somersault kick을 갈리, 갈길 수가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뭐야 이건. 거기 서라. 거기 서라 했다. 걱정하지 마, 내가 잡을게. 어? 아닌가? 그렇지. 바로 옆에서 싸닥시언 날려버리는. 우리 서로 배신하지 않는 거야. 북조선 백두산 스테바. 그렇지. 한번 전우는 영원한 전우다. 서로 비비지 말아주실래요? 그렇지. 여기서 우리 터전을 만드는 거다. 어 그래, 일로 와라, 일로 와. 여기를 우리의 본부지로, 본거지로 만드는 거야. 나 잠깐 장전 좀 할게 얘들아. 뭐야 이건. 갑자기 똥을 던지니. 그렇지. 그렇게 버릇없이 나대는 녀석. 뭐야 이건. 아이, 아이 진짜 말을 못하겠네.
공.
어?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뭘 원하니? 빨리 들어가! 야, 이 개새끼야! 씨발. <laughs> 좀 처리해 빨리! 어, 아니, 아, 나 질주 썼는데 나 주지. 어디서 좀비가 잔뜩 쳐맞는 소리가 나죠? 그치, 여기였니? <laughs> 어떡해. 너무 끔찍하잖아. 너무 끔찍해. 정말 두 눈 뜨고 못 보겠어요. 좀비에 좀권이 이렇게 유린당하는 걸 볼 수가 없어요. 그럼 내가 더 유린해주마. 어? 아니야! 점스캔도 anything. <laughs> 인남충 새끼들. 좀비해. 뭐야, 저 좀비였어? 아니, 네오플 되게.
공.
아니야! 칼을 맞았잖아요.
칼을 맞아서 밀려났는데 왜 내가 죽어야 돼? 이건 뭔가 근본적으로 오류가 있다. 뭐야, <laughs> 야, 그렇게 고맙다. 뒷걸음질 치다 황소가 쥐잡는다는 말이 이 말을 뜻하는 거였나? 아니 얘네 왜 이렇게 귀엽냐? Assault 한다 그러니까 알았다 알았다 하네. 좀 귀여움 애들. 카스하는 애들 살짝 좀 귀여울지도? <laughs> 여자였으면 너인. 아, 아닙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이상 말했다가는 어, 좀 논란의 소지가 있겠는걸? 어딨니? 아이고 붕어. 아이 뭐야, 야, 은신을 썼다. 좀비가 은신을 썼어. 미친 predator 새끼. 얘들아, 힘에서 밀리지 않아. 우리는 칠 대 삼이야. 칠 대 삼. 머릿수 무려 이 점 삼의 비율이라고. 우리가 절대 질 수가 없는. 어 뭐야, 어째서? 이거 우리가 왜 진 거임? 사람을 밀치고 여자를 때리고 그러면 어떡해. 살짝 헛방을 유도. 아니 이 새끼 뭐야. 헛방을 헛방을 유도한 다음에 이렇게 해머는 이렇게 제거하시면 됩니다. 헛방을 유도하면 돼요. 바로 이렇게 앞뒤로 무빙을 치면서 박을락 말락 한 다음에 확 잡아버리면 됩니다. 미친 미친년 뭐야 이거. <laughs> 이 그렇지.